활용하지 못하는 제조 AI 데이터 때문에 속상하셨죠? 이럴 땐 TERESA AI 플랫폼이 답입니다. 저희 TERESA 에이아이는 제조 AI 전주기 파이프라인 솔루션입니다. 기업의 다양한 데이터 문제 등 그리고 불량 원인 등 분석이 안 되는 부분 등에 저희는 집중하여 데이터 수집, 분석, AI 개발, 데이터 시각화까지 제조 AI 데이터를 원스톱으로 제공해드리는 제조 에이엑스 데이터 운영 플랫폼입니다. 제조 현장에는 수백만 건의 데이터들이 쌓이고 무분별하게 관리되고 있다 보니까 TERESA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한 곳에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를 통해 시각화해서 어떤 데이터들을 활용할지, 그리고 어떤 데이터를 활용해서 제조 현장을 개선할지에 대한 솔루션 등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조 AI 전주기 파이프라인 플랫폼 TERESA 에이아이를 통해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싶다면 저희 디엘정보기술과 함께 하시길 부탁드립니다.